안녕하세요. 앤 이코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앤 이코노미입니다. 오늘은 어제 그 새로운 뉴스가 떠가지고 그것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현재 전기차 배터리에 관해서 우리 정부에서 사용 후 배터리를 폐기물이 아닌 제품으로 인정하고 이제 관련 산업 생태계를 육성한다고 합니다. 다 쓴 배터리 이에스에스로 재사용하며 현재 정부에서 십삼 일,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발표를 했는데 이 차 전지 산업 경쟁력 강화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 년간 삼십팔조 원 이상의 정책 금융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폐배터리 관련해서 대장주로는 성일 하이텍이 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있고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있고 엘지화학이 있으며 특히 관련주로는 두산에너지, 에너빌리티가 있고 코스모화학이 있으며 인선이엔티, 웰크론 한텍, 아이에스 동서가 있는데 여튼 이건 설명하려고 한번 좀 읽어봤습니다. 검색하면 더 나오기도 합니다. 어, 현재 최근까지는, 최근이 아니구나. 얼마 전까지 이 차 전지 에코프로부터 해서 가장 대장주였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이 오르다가 현재 최근까지는 그 떨어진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주식에는 그렇지만 한동안 오르지만 떨어지면서 자기 본연의 가치가 가지고 있는 가격으로 돌아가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어, 떨어지고 있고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정부에서 폐배터리 관련해서 이런 투자 방침이 나왔다는 건 그쪽으로 관심을 기할 것 같습니다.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만들어놨던 폐배터리 관련해서 영상이 지금 만들고 있지만 여기에 보면 오늘 급등주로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가고 있는 게 현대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이렇듯 사람들의 관심은 모든 정부의 투자와 아니면 기사거리나 화제거리에 관해서 어, 관심을 끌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보다는 관심을 두면서 거기에 사두면 수익이 날 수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